저거야, 지미. 메비우스가 말한 대로네. 돈 벌기 쉽지.
글쎄, 프로토스가 저렇게 많으니 그리 쉽진... 뭐야?
경고. 저그 생체 반응이 다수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제기!
뭐야, 땅속에 숨어서 기다렸단 건가?
글쎄, 한 가지 확실한 건 놈들이 성소를 향하고 있다는 거지.
일이 꼬이는군. 동시에 둘을 상대할 순 없을 텐데.
잘하면 안 그래도 될지 몰라. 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유물을 제단에서 분리하는 동안만 주변을 지켜내면 돼. 여기 착륙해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동안 방어병력을 뚫고 전진하는 거야. 저그가 프로토스를 밀어붙이는 건 시간 문제야. 최대한 빨리 유물을 손에 넣고 돌아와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근처에서 프로토스 고대 물품이 내뿜는 신호가 감지됩니다. 스템원이 연구를 위해 고대 물품을 되도록 많이 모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저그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좋았어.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작업 끝.
좋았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대기 중. 좋았어.
이봐, 기지를 무방비 상태로 내버려두는 건 아니겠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붙어볼까요, 송이?
즉시 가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이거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이건 미친 짓이야. 정면으로 붙어서는 저그를 이길 수 없어. 자네도 알잖아.
타이카스, 작전은 내가 세워.
제가 갑니다.
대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경고. 저그가 유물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오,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즉시 가겠습니다.
아, 바로 이거야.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가고
한판
Supply Depot가
있어요.
붙어볼까요, 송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제가 갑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이건 뭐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냈네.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캐리건.